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새벽 기도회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이 장 십자가 군병들아 일 절과 이 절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기들고 앞서 나가 담대히 싸우라. 주께서 승전하고 영광을 얻도록 그 군대 거느리사 이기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그 나팔 소리 듣고 곧 나가 싸우라. 수 없는 원수 앞에 주 따라갈 때에 주 예수 힘을 주사 강하게 하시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십육 장입니다. 구약성경 오백사십사 쪽에 있는 열왕기상 십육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이 둘로 나뉘어 그 절반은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라 그를 왕으로 삼으려 하고 그 절반은 오므리를 따랐더니,
오므리를 따른 백성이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른 백성을 이긴지라. 디브니가 죽으매 오므리가 왕이 되니라.
유다의 아사 왕 제삼십일 년에 오므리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십이 년 동안 왕위에 있으며 디르사에서 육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은 두 달란트로 세멜에게서 사마리아 산을 사고 그 산 위에 성읍을 건축하고 그 건축한 성읍 이름을 그 산 주인이었던 세멜의 이름을 따라 사마리아라 일컬었더라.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오므리가 행한 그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오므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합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아사 왕 제삼십팔 년에 오므리 아들 아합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니라. 오므리 아들 아합이 사마리아에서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또 아세라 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그가 그 터를 쌓을 때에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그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응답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전신갑주와 예수님의 피로 무장되어 기도 생활과 우리 인생에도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이번 한 주간 날마다 기도하시고 날마다 응답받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청년부 시절 추억 한 가지가 있습니다. 뜨거운 여름날 전교인이 충남에 있는 어느 기도원에 올라가 우리 산상 집회에 참석한 것입니다. 그때 강사님이 갈멜산의 엘리야 주제로 열심히 기도하시고 뜨겁게 또 설교하며 찬양한 기억이 납니다. 뜨거운 여름은 우리 교회에서도 성경학교로 모이고 국내외 단기 선교 또 부흥회도 있는 복된 날이 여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 주 새벽기도의 시간에는 아합 왕과 엘리야 선지자 주제로 말씀드리길 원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엘리야가 등장하기 전에 그 악한 아합 왕이 먼저 등장하는 내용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남왕국 유다의 왕은 르호보암 왕부터 아비암을 거쳐 아사가 삼 대 왕이 되었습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을 보면 첫 번째 왕이 여로보암입니다. 그 뒤를 이어 나답과 바아사가 이 대, 삼 대 왕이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열왕기상 십육 장에 보면 남유다의 아사가 왕으로 있을 때에 북이스라엘의 왕들의 이름을 기록합니다. 남유다의 아사 왕 한 명이 즉위해 있는 동안 북왕국 이스라엘은 세 왕조 여섯 명의 왕의 교체가 있었습니다. 참 신기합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잘 섬기자 하나님이 약속을 주었습니다. 앞으로 너의 아들 자손이 계속 왕위를 이어갈 것이다. 그래서 실제 남유다는 약 사백 년 동안 전부 다 다윗의 아들 자손이 남유다의 왕으로 등극합니다. 반면 북이스라엘은 약 이백오십 년 동안 수많은 왕조가 바뀌는데 특별히 피의 혁명을 통하여 왕들이 바뀌는 역사가 반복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악한 왕 오므리가 등장하고 그 아들 아합 왕이 등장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다시 읽어드립니다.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이 둘로 나뉘어 그 절반은 기나스의 아들 디브니를 따라 그를 왕으로 삼으려 하고 그 절반은 오므리를 따랐더니 오므리를 따른 백성이 기나스의 아들 디브니를 따른 백성을 이긴지라. 디브니가 죽음에 오므리가 왕이 되니라. 아멘. 이 오므리는 북이스라엘 나라의 여섯 번째 왕이 됩니다. 엘라를 죽이고 왕이 된 시므리를 제압하고 이 오므리가 왕이 되었는데 그 이후 정치적 경영자 디브니를 완전히 제압하고 왕권을 강화한 것입니다. 그리고 수도를 디르사에서 사마리아로 옮기게 됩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읽지는 않겠지만 세벨이라는 사람에게서 이 사마리아 산을 은 두 달란트로 구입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주인 세벨의 이름을 따라서 사마리아라고 이름을 바꾸게 된 것입니다. 이 구약의 사마리아가 신약까지 계속 사마리아로 불리게 된 것입니다. 이 사마리아는 예루살렘에서 약 육십칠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오므리는 이후에 별다른 정치적인 어려움이나 전쟁이 없이 여러 큰 업적을 많이 남겼습니다. 그런데 성경의 시작은 간단합니다. 오므리는 한마디로 하나님 앞에서 악한 왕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읽어드립니다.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아멘. 보통 말하기를 첫 단추가 잘 끼어져야 한다고 말합니다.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인 여로보암, 이 여로보암은 베델과 단의 금송아지를 만든 것을 정말로 악하게 시작하였습니다. 그 이후 북이스라엘의 많은 왕들이 이 금송아지 우상숭배에 빠져 하나님을 버리고 악을 행하게 앞장서고 말았습니다. 역시 오므리 왕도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고 우상숭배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읽어드립니다. 오므리가 행한 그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실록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오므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하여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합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므리는 세상적인 기준을 볼 때 정치, 경제, 군사, 다른 외교적 측면에서 업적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큰 일을 많이 남겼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악한 왕, 우상숭배에 빠진 왕으로 기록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행한 모든 사적과 그의 권세는 이스라엘 왕들에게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 성도가 무슨 목표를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한 사람으로 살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오므리는 아합 같은 악한 아들을 낳고 말았고 그 뒤를 이어 이 아합이 왕이 되었는데 이 아합으로 말미암아 어떤 의미로 북이스라엘이 너무나 영적으로 타락하는 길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구 절 삼십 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유다의 아사왕 제삼십팔 년에 오므리 아들 아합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니라. 오므리 아들 아합이 사마리아에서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오므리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아멘. 오므리를 어떻게 소개합니까? 이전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을 행한 사람. 그리고 이 아합도 자신의 이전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을 행한 사람이 바로 이 아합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일 절 밑에 보시면 이 아합은 결혼을 참 잘못한 것 같습니다. 그 결혼한 여인이 이세벨을 아내로 삼아 왕비가 된 것입니다. 이 이세벨 때문에 이세벨이 섬긴 우상의 문화가 이스라엘 나라에 그대로 들어왔고 북이스라엘은 한마디로 우상으로 충만한 우상 천지의 땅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 증거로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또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아멘. 아합이 왕이 되니 그리고 이세벨 왕비가 들어서니 우상 숭배를 막을 도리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겨야 할 그 땅에 우상을 위한 신전, 그 신전 안에 우상을 섬기는 악한 제사장, 여러 또 신전에 악하고 음란한 창녀들이 너무나 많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진노하시게 되고 말았습니다. 이 아합과 이세벨에 대하여 나중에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는 정말로 위험한 경고를 합니다. 아합의 피는 개들의 먹이가 될 것이다. 이세벨도 전부 개들이 그 피를 핥게 될 것이다. 이런 악한 예언을 남겼습니다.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이 아합 왕과 왕비로 말미암아 전체 이스라엘 나라의 백성들의 타락을 가져왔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사 절 읽어드립니다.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그가 그 터를 쌓을 때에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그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아멘. 이 본문은 약 시간상으로 오백 년 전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행하신 그 경고의 말씀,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여호수아 육 장에 여호수아가 기적같이 여리고성을 다 정복한 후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 성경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 여리고성을 누구든지 일어나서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에 장자를 이룰 것이요 문을 세울 때에 계자를 이루리라 하였더라. 아합 왕은 하나님을 모르고 우상숭배에 빠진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저주도 당연히 몰랐을 것이고 알았다 하더라도 무시하는 마음으로 이 히엘이라는 사람을 통하여 사마리아성을 건축하라 명령을 내렸던 것입니다. 결국 그 히엘의 장자와 막내 아들이 이 성을 쌓을 때 죽고 말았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선한 사람에 대하여 선한 예언, 악한 사람에 대하여 악한 예언도 때가 되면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등장한 시대의 배경이 바로 오므리 왕조 때에 등장합니다. 오므리 그 아들 아합 왕 때에 하나님이 엘리야 선지자를 부르시게 되는 것입니다. 이 아합은 어떤 사람입니까? 아합은 북이스라엘의 시조인 여로보암의 죄보다 능가한 최고로 악한 사람이 바로 이 아합 왕입니다. 그리고 아합 왕은 시돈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과 결혼함으로 전국적으로 우상 숭배를 불러온 악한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알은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고 아세라 목상을 만들어서 전체 국민들에게 우상 숭배에 빠지도록 종용한 인물이 바로 이 아합 왕과 이세벨 왕비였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의 방법은 무엇입니까? 악한 시대, 우상이 판치는 이 시대 가운데 엘리야, 나의 하나님이 여호와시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를 이제 때가 되면 부르시고 아합 왕에게 보내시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없는 악한 시대를 산다 할지라도 엘리야의 심정으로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신 것을 이 엘리야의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함으로 세상 가운데 드러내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적의 무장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므리처럼 아합처럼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 사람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선한 인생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이 하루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영적의 무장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구원의 투구, 의의 호심경, 진리의 허리띠, 평안의 복음의 신발, 믿음의 방패, 승리의 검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시켜 주옵소서. 짧은 인생을 사는 동안 오므리처럼 아합왕처럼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자가 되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안에 선한 소원을 심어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세상의 구원을 위하여, 교회와 복음을 위하여, 저 천국을 위하여 하나님이 부르시는 부르심의 소망과 주의 뜻을 이루는 복된 인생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어서 우리 교회와 우리나라를 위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우리나라 안전하게 지켜 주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 일하는 직장과 사업들을 지켜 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 담임 목사님을 지켜 주옵소서. 우리 교회 근처의 불신 영혼들의 구원을 위하여 말레이시아 단기 선교팀을 위하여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늘의 문을 활짝 열어 주옵소서. 우리나라를 지켜주시고 안전한 나라, 평안한 나라 돌보아 주옵소서.
전쟁이 다시는 이 땅에서 일어나지 않게 주여 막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번 한 주간 담임 목사님을 지켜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 우리 교회의 성도들 가정과 일하는 직장과 사업 안전하게 지켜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돌보아 주옵소서. 아버지, 일하는 직장과 사업터 아버지 어려움 당하지 않게 하시고 출근할 때 하나님이 함께 출근하여 주시며 아버지 이동할 때 안전하게 지켜주시며 일하는 시간 시간 주가 주신 힘과 지혜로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교회 근처 많은 불신 영혼들이 있사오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아버지 우리 교회를 말미암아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인지 주여 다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교회 학교가 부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이 말레이시아 단기 선교팀 주여 은혜 가운데 모든 것이 잘 준비되게 하시고 아버지 이십팔 일 출국할 때까지 하나님께서 날마다 모든 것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날마다 우리의 생명을 지키시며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월요일이오니 이번 한 주간 날마다 기도할 때에 날마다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이 땅에 필요한 은혜를 돌보아 주사 우리나라 안전하게 지켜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 하나님을 섬기고 사는 동안 오므리처럼 아합처럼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인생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뜻과 사명을 심어주시며 선한 인생으로 이 땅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근처 많은 불신 영혼들이 있사오니 우리 교회로 말미암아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칠월 이십팔일 주관한 말레이시아 단기 선교팀 주의 은혜 가운데 모든 것이 잘 준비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날마다 하늘의 문을 크게 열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와 감동, 교통과 충만하심이 하나님 앞에 나와 간절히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 저들이 속한 가정과 자녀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계속 개인 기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겠습니다.